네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장익경이 만난 사람들 시간입니다. 자, 장익경이 만난 사람들은요, 이 의료계 또 메디칼계에 가장 요즘에 화제가 되거나 또 그리고 여러분들이 궁금한 사항들 또 그 인물들을 만나서 내용을 살펴보고 들어보고 여러분들의 궁금증도 풀어드리고 또 의료계의 소식도 전해드리고 또 미래의 의학은 과연 어떻게 될 것이냐, 또 나의 질병은 어떤, 어떤 것이고 어떻게 치료할 것이냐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, 에, 시간입니다. 자, 오늘 모신 분은요, 신한씨스텍의 이경국 회장님이십니다. 여러분 궁금하시죠? 의료계의 산 증인이십니다. 잠시 후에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렇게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. 예.
아이, 별 말씀 감사합니다.
자, 방금 전에 소개해드린 그 신한씨스텍의 이경국 회장님이십니다. 자, 우리 이경국 회장님은 평생을 의료계에서 몸담으셨고요. 또 의료기기에 한국에 들여와서 의료기기 여러분들의 질병을 치료하는데 정말 한 역할을 맡으신 분입니다. 자, 처음에 이제 의료기기에 이제 몸을 담그셨잖아요. 옛날 이야기죠. 어떻게 하다 이때 의료기기에 인연을 맺게 되셨나요?
상당히 오래된 얘기인데 하여튼 뭐 저야 뭐 기억이 생생합니다.
예.
예. 저는 실질적으로 어, 졸업하고 외국에 가서 살라고 그랬었는데 어, 그 인사차 우리 그 큰아버님을 방문했다가 어, 큰아버님이 어, 그 병원을 앞으로 좀 해야 되는데 좀 아닙니다.
예. 아, 예. 어, 그, 그 큰아버님 의사셨나요?
사업가십니다. 예, 그래서
사업가시고. 근데 이제 졸업, 대학교 졸업하고 외국 가서 사신다는 얘기를 들으니까 어, 돈이 많으셨던 것 같아요.
예, 굉장히 명동에 빌딩 하나 가지고 계셨으니까.
아니, 아버, 아버지 회장님께서, 예.
<laughs> 아, 저요? 저는 없었고요.
<laughs> 그러셨군요.
<laughs> 저는 이제 그 막노동 하려고 가려고 그랬었고, 근데 이제 병원을 크게 하신다고 하시면서 그 이, 어, 좀 의료기기 병원 경영을 좀 배워서 네가 앞으로 경, 병원을 좀 경영하면 안 되겠느냐 하는 제안을 어, 그 하셔서, 예, 그래서 또 그 큰아버님이 의료기기 수입하는 회사에 너 여기 들어가서 일을 해라 그래가지고 의료기를 전문하게 그 일하게 됐어요.
예. 아, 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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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큰아버님께서, 예. 예. 어.
음.
그러면 인생의 멘토는 큰아버님이셨겠네요.
어떻게 생각해보면 그렇게 된 거죠.
그, 그렇게, 그렇게 됐네요. 예, 예,
근데 이제 맨 처음에는 뜻하지 않았었던 일이고, 사실은 조금은 좀 이제, 아, 제가 군에 있을 때 병원에서 일을 했습니다.
예, 예. 아, 군병원에서.
그래서, 예, 그래서 조금 뭐 낯선 지식은 아니었었고, 나름대로, 어, 그 병원 돌아가는 운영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모두 알다 보니까, 아, 아마 그, 어, 저 나름대로도 병원 운영도 괜찮겠다 하는 생각을 가지고, 어, 의료기기 수입하는 것을 배웠습니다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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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아, 그게 몇 년 전일까요?
예.
삼십 년 전 정도 됐나요?
음, 삼십오 년 전.
삼십오 년 전.
네.
예. 자, 이쯤에서 여러분 우리 이 회장님 나이를 계산할 수 있으시겠죠? <laughs> 굉장히 젊게 보이시려고 노력하고 계신데 제가 일단 여러분들한테 공개했습니다. 계산 잘해보세요. 자, 근데 그러면 우리가 옛날 얘기 듣는 거 되게 좀 재밌잖아요. 그리고 또 미래도 좀 재밌고, 그 당시 의료기기는 뭐 해외나 우리나라나 그 상황이 좀 어땠나요?
네네네. 네네.
특히 우리나라는 굉장히 열악했던 것 같기도 하고요.
한국의 모든 그때 당시에 병원의 의료기기는 하다못해 뭐 혈압기, 주사기도 다 외국제였었습니다.
예,
그래서 아, 외국에 아, 빠르게 나갈 수 있는 그런, 어, 어, 저 시간이 됐었는데, 나가서 보니까 일본에 제일 먼저 나갔는데 차이가 너무 많이 나서, 물론 뭐, 어, 뭐, 어, 모든 다른 모든 산업도 차이가 많이 났지만 그때 당시에 삼십오 년 전에 일본의 의료 산업하고 한국의 의료 산업은 굉장히 차이가 많았었던 것 같습니다.
예, 어,
그래서 너무 많은 생소한 것들.
예. 그러니까 예를 들면 좀 예를 들면 뭐 이렇게 비교하면 아 그렇구나 그 정도구나라는 아이템 같은 건 없나요?
제가, 어, 맨 처음에 이제 울트라사운드라고 초음파 진단기를 국내에 최초로 들여오기 시작했는데요.
예,
어, 우리나라에 한 대도 없었는데 일본에는 상당히 많이 사용을 하고 있더라고요.
어, 예,
지금의 이제 뭐 산모라든가 간암 환자라든가 이런 그, 어, 그 소프트 티슈 같은 그 진단에 많은 도움을 주고 있는 울트라사운드가 일본에는 그때 당시 굉장히 빠른 속도로 발달하고 있었습니다.
예, 예.
그래서 어, 그거를 많이 공부를 해가지고 실질적으로 그 한국의 어, 각 대학을 돌아다니면서,
그럼 그거를 초음파기 최초로 한국에 소개를 하신 분이시네요?
네네.
어.
그래서
그럼 산부인과나 그 초음파를 통해서 진단하는 우리나라 의료계 문화가 완전히 바뀌었다는 거 아닙니까?
네. 옛날에는 그 도플라 청진기 가지고 태아를 듣고 하던 것이 이제 보면서 진단하는 시대가 된 거죠.
이렇게, 예, 예.
그래서, 어, 그, 어, 일본 사람이 한 얘기를 그대로 한다면은, 아, 이제 듣고 진단하는 시대에서 보면서 진단하는 시대가 될 것이다라는 것을 알고, 어, 시작을 하게 됐습니다.
보고 듣고, 예.
예. 그래서, 어, 아마 그때 당시에 뭐 각 대학을 다니면서 그 초음파 진단기에 대한 어떤 기본적인 원리서부터 또, 아, 사용법서부터 또 많은 그 이, 아, 비디오 테이프 이런 걸 가지고 다니면서 <laughs> 그 프리젠테이션 했었던 것 같습니다.
예. 그럼
<laughs>
우리나라의 라디오 시대에서 티비 시대를 만든, 티비를 최초로 한국에 들여온 거나 마찬가지겠네요.
네네네.
의료계, 의료계에서는.
예, 예, 예.
예.
뭐 티비도 마찬가지지만은 아날로그에서 디지털 시대가 있듯이 틀림없이, 어, 울트라사운드 초음파 진단기도 아날로그 시대에서 디지털 시대로 가는 그런 그 이미지가, 아, 제가 처음서부터 다 겪었습니다.
예. 예. 자, 그 다음에 또 이제 들여온 또 의료기기는 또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?
음, 그 다음에는 이제 뭐 레이저 수술기라고 해가지고, 아, 그때도, 어, 그 일본 거에 제일 먼저 그 입문을 했는데, 아, 그 지혈이 되면서 수술할 때 지혈이 되고, 아, 그, 이 응고되고, 그 다음에 이제 절개가 되고, 그 다음에 제거가 되는 그런 것이 수술기로 레이저는, 아, 시작을 했습니다.
예. 예. 예.
그래서 그걸로, 어, 레이저 수술기가 시작이 국내에서도 들여와서 했고, 그 다음에 이제 미용화되기 시작했습니다. 그래서 에스테틱 그 레이저 시스템으로 최근에까지 하고 있습니다.
예. 예. 그러면 그걸 처음에 들어오실 때는 그 역시도 한국에 그 이 지혈도 되고 또 치료, 수술도 되는 레이저 기기가 없었나요?
없었습니다.
아, 그래요?
네. 제가 최초입니다.
그것도, 그것도 최초입니까?
네.
벌 최초가 두 번 나왔네요.
네. <laughs> 세 번째도 나올 것 같습니다.
아, 그건 제가 참, 예, 그건 이제 제, 제 권한이니까 세 번째를 물을지 안 물을지는 잠시 후에 기다려 주시기 바랍니다.
로봇. <laughs> 예, 예. <laughs> 네.
여러분 물어보는, 여쭤보는 게 낫겠죠? <laughs> 자, 세 번째 여쭤보겠습니다.
그 세 번째로서는 이제 그, 아, 제가 한 팔, 구 년 전서부터 한 십여 년 됐네요.
예.
십여 년 전서부터 아, 의학의, 아, 로보트화가 될 것 같은 그, 이, 어, 그 미래의, 어, 의료기기가 아니겠나 싶어서, 아, 제일 먼저 그, 어, 로보덕이라는 로보덕.
네. 로보덕이요? 예.
실질적으로, 어, 로봇 기계가 지금 다빈치하고 로보덕 두 개가 존재하고 있습니다.
예.
아, 로보덕 같은 경우에는 정형외과의, 아, 힙이나 knee를, 아, 그 자동으로 수술하는 기계고요.
예.
그 다음에 그 이 다빈치 같은 경우에는 이 abdomen 쪽에, 아, 복부 쪽에, 아, 그 로봇으로 수술하는 겁니다.
예. 아.
그건 정형외과하고 두 개가 나눠지고 있습니다.
예.
그걸 지금 최초로 들여오셨다는 건가요?
네, 로보독을 십 년 전에, 팔, 구 년 전에 들여왔습니다.
예. 그럼 그 기계는 어떤 장점이 있나요? 어떻게 일반 사람이 하는 것과 로봇이 하는 것에 대한 좀 차이가 처음에 나왔을 때 저 취재할 때 보면 장단점이 있다 뭐 이런 얘기들이 많았거든요.
그럼요.
과연 로봇을 어떻게 믿겠느냐 뭐 이런 얘기도 있었고요.
그래서, 어, 제가 맨 처음에 다빈치하고 로보독을 그때 당시에 다 가지고 있을 때 대리점을 따서 아, 정형외과 쪽을 먼저 시작했었던 이유가 정형외과에서는 틀림없이 큰 그 favor가 있습니다.
예.
베네핏이 있는데, 아, 예를 들어서 또다시 그 힙을 수술을 한다든가, 아, 그 partial knee를, 그러니까는 반쪽 knee를 그 수술한다든가 이럴 때는 로봇, 로봇가 없이는 수술하기가 어렵습니다, 사실은요.
예. 예. 이제는 예.
네. 아, 그때 당시에도 복잡한 그 이, 아, hip knee 수술 같은 경우에는 아, 막 부서지잖아요.
예. 그렇죠.
그러니까는 그 재수술할 때 그 로봇은 실질적으로 음, 그 축이나 axis나 이런 것들이 정확하기 때문에 사람이 깎는 거하고 로봇가 깎는 거 전혀 틀-, 틀리죠.
예. 틀리, 틀리겠죠, 아무래도. 예.
그래가지고 정확하게 뽑은 상태에서 인공 뼈를 갖다 이렇게 집어넣는, 삽입해서 실질적으로 그 간격이 전체적으로 다 이렇게 그 똑같은 그 축이 맞춰진다고 그럴까요?
예. 예.
그래가지고 어, 좀 재발이 좀 덜 되고 어려운 수술을 할 수 있는 그런 그 로봇 시-, 수술부터 사실은 시작이 됐었습니다.
예.
예.
그럼 대한민국 의료기기 최초 삼관왕이시네요.
예, 그렇게 되겠습니다.
예. 그러면 엠브이피를 받으신 세 골 넣으신 거 아니에요, 그렇죠?
<laughs>
네 골, 다섯 골 계속 넣으셔야 되는데 그렇게 되면 이제 미래 의학, 미래 의료기기 얘기가 또 빠질 수가 없습니다. 지금 요즘은 인공지능에다 빅데이터, 그다음에 아까 로봇 같은 경우는 이제 한국, 미국에 있는 의사, 한국 사람들 이렇게 화면만 보고 컴퓨터를 또 저 로봇한테 명령만 내리면 시술하니까 화면 보면서 뭐 그런 시대에 하여튼 뭐가 어떻게 나올지 모르겠어요.
네. 음.
쓰리디라는 얘기도 또 이렇게 관절 같은 것도 쓰리디로 만들 수도 있고 그런데 자, 미래를 한번 조명해 주시죠.
아, 참 굉장히 어려운 질문 중에 하나죠. 저가 또 못 맞히면은.
예. 자, 여러분, <laughs> 우리 이경국 회장님 맞추나 안 맞추나 이십 년 후 또는 삼십 년 후에 여러분 꼭 건강하게 살아계셔갖고 한번 그 답을 <laughs> 찾아보시기 바랍니다.
<laughs>
네.
근데 좀 저는 이제 좀 가까운 데서 좀 찾고 싶어요. 지금 뭐 그 빅데이터, 쓰리디, 로봇, 인공지능 이런 것이 아무래도 아, 그 합쳐져서 메디칼의 아, 그 수술 기계로서 또 진단 기계로서 충분히 아, 할 수 있고, 그렇기 때문에 우리 제일 근처에 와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
네. 인공지능. 예.
그래서 어, 실질적으로 어, 다빈치도 역사가 사실은 어, 그, 어, 데이터에 의해서 어, 그 원격 수술을 하는
네.
예.
그런 차원에서 개발이 됐고, 최근에는 이제 그 쓰리디 기술이 발달이 되면서 어, 또한 그것도 미리 그 시뮬레이션 해가지고 어, 수술을 해보고 똑같은 것을 만들어서 똑같이 시연할 수 있게끔 할 수 있는 것들이 빅데이터 플러스 로봇가 되면은 어, 상당히 그 이 빠른 속도로 발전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
그런 거죠. 예. 그렇죠. 예. 예.
자, 이게 영업 비밀일 수도 있는데 네 번째 최초로 들어오고 싶은 의료기기. 자, 이거 특종입니다. 공개해 주세요.
저는 어, 그 이 좀 그 빅데이터 플러스 해서 세미 로봇, 그러니까 어, 간단한 수술도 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은 어, 지금도 어, 이스라엘, 프랑스, 뭐 미국, 독일 이런 데서 어, 좀 세미 로봇화 돼 있는 것들이 많이 지금 있어서 그런 것들을 어, 어, 각 나라별로 컨택을 하고 있습니다.
예. 예. 예.
그래서 어, 그게 합쳐지면은 거기에 빅데이터까지 합쳐지고 그러면은 좀 더 더, 어, 빠른 시간 안에 오지 않을까 싶습니다.
아. 예.
지금 구체적으로 밝혀주신 않은 영업 비밀 같아요, 여러분. 아무래도 경쟁사에서 들을까 봐 <laughs> 지금 말을 비밀 돌리고 계신 게 사실 눈에 띄죠. <laughs> 네, 어쨌든 뭐 더 자세히는 여쭙지 않겠습니다. 자, 그 이제 평생을 이제 어떻게 그 아까 작은 아버님이시라고 그랬죠.
큰아버님.
아, 큰 아버님. 예. 저도 그런 큰 아버님이 계셨으면 좋겠는데 의료계에 오셨습니다. 이제 앞으로도 계속 가실 길이신데, 아, 그래도 이제 오랫동안 한 삼십오 년, 사십 년 가까이 하시다 보니까 이, 이 또 직업에 대한 철학 같은 것도 있으실 거 아니에요.
음, 음.
그런 철학과 또 미래의 우리나라 의료계는 좀 뭐 이런 건 잘못됐는데 이렇게 좀 바뀌었으면 좋겠다라는 그런, 어, 나름의 어떤 그 제도적인 그 이 개선 방안 같은 것도 좀 생각이 많으실 것 같아요.
아, 굉장히 어려운 질문만 자꾸 하셔가지고 참.
제 특기가 <laughs> 그렇습니다.
<laughs> 근데 음, 저는 맨 처음에는 이제 뭐 회사의 philosophy라면 philosophy인데 그 이 믿을 수 있는 그런 회사를 아, 만들어야 되겠다 생각을 해가지고 이제 믿을 신자에서 신한 시스텍을 만들었는데요. 이제는 어느 정도 그런 것을 다 한 것 같아요. 그, 어, 신용 믿을 수 있는 회사로 돼 있고, 어, 저는 그런 맨 처음에 하면서 오늘의 아, 그, 어, 의학 기술이 아, 내일의 어떤 그 의료, 어, 그, 어, 어, 기본 사이언스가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.
예. 예.
그래서, 어, 어, 틀림없이 그런 그, 어, 어, 네네.
과학화된 의료 세계가 될 것이다.
예.
예.
그래서 항시 좀 그 기본적으로 생각하고 있는 자체는 제가 좀 더 더 오늘의 어떤 그, 에, 그 발전된 의료기를 들여다 보면은 우리 모든 국민들이 그 이 건강에 대한 혜택을 받고 뭐 이런 거 아니겠나 그렇게 생각을 하고 그런 쪽으로 많이 아, 그 스터디도 하고 그런 쪽으로 아이템들을 많이 <laughs> 하고 있습니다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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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그렇습니다. 자, 그러면 우리나라의 의료 산업의 그 이 어떤 그 이 수준, 해외 그 선진국하고 오이시디 국가들 중에 어느 정도나 된다고 생각하세요?
어, 사실은 그 어, 산업하고 어, 어떤 그 의료 기술하고는 차이가 많이 있는데요.
예.
의료 기술은 굉장히 지금 많이 발전되어 있습니다. 한국의 의사분들의 의료 기술이라는 거는 상당히 발전이 되어 있고요.
예.
기계는 미국 거를 쓰면서 미국보다 더 많은 그 이, 어, 그, 어, 데이터를 많이 내놓고 있습니다.
예.
그래서 굉장히 그, 어, 앞으로 많이 밝다고 생각을 하고요.
예.
어, 산업은 이제 그런 조금 좀 뒤처지는 부분이 있는데 빨리 쫓아가서 같이 그 공동 노력을 해야지 좋은 산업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
예. 자, 그리고 이제, 어, 이 얘기는 좀 안 들려고 그랬는데 좀 해야 될 것 같아서. 이 조직이 있잖아요. 우리나라가 이제 의료기기 산업협회가 있고 의료기기 협동조합이 있잖아요.
네. 네.
이제 하나는 이제 그 제조하는 데고, 보통 이제 좋은 걸 또 골라서 잘 수입해서 또는 이제 제조도 하시겠지만 이게 잘 안 합쳐지시는 것 같아요. 우리 그 이 회장님께서 그걸 합치려고 굉장히 노력을 많이 하셨던 걸 제가 알고 있습니다. 옆에서 이렇게 지켜본 결과.
네, 네.
그게 합쳐지려면 좀 어떻게 좀 합쳐야 될까요?
어, 합쳐지기는 어렵고요.
예.
예, 정부 기관에 저 여긴 중소기업청 소속이고 여기는 식약처 소속이기 때문에 어, 하는 일이 좀 틀려지고요.
아, 어디가 중소기업이죠?
저, 그 조합이요.
산업협회 조합이.
예, 그다음에 이제 협회는 이제 식약처 소속인데, 아, 뭐, 뭐 협회는 제조사도 다 들어와 있고 뭐 수입사도 들어와 있고 외투법인도 다 들어와 있는데 실질적으로 조합에서는 아, 제조사만 있으니까 그 우리나라 중소기업처 소속에 아, 있으니까 그거는 그대로 줄기를 하면서 아, 그 대, 전체적인 모든 그 이런 그 업무라든가 대관 업무를 같이 이렇게 하면은 좀 더 어, 빨리 합쳐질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
예. 예. 그렇죠. 예. 글쎄 말이에요. 예.
예,
의료기기 산업 발전에 큰 도움이 될 것 같다는 생각이 저도 그, 들더라고요.
예, 예,
예. 자, 그리고 이제 마지막 질문입니다.
예.
이제 사람이 이제 나이 들고 어느 정도 일어나면 농촌으로 가고 싶다, 자연으로 돌아가고 싶다, 난 또 정말 어릴 때 하고 싶은 이런 꿈이 있다, 뭐 이런, 이런 게 있을 수 있잖아요. 이 회장님은 정말 그, 이, 다 은퇴하고 나서 예를 들면, 뭐 이제 어떤, 어떤 곳으로 난 가서 마지막 이 내 인생을 펼치고 싶다. 뭐 그런, 그런 꿈은 없으신가요?
어, 아무래도 이제 여지껏 배워왔었던 일들, 비즈니스를 하다 보니까 아, 그 외국에 굉장히 많이 채널을 많이 예, 가지고 있고 많이 만나고 있고 하기 때문에 어, 뭐 꿈이라면 나 너무 나이 들어서 어, 우리나라의 어떤 의료기 산업 자체를 바깥으로 끌고 나가서 어?
예.
어, 어떠면 좀 더 빠른 시간 안에 이렇게 안착시킬 수 있는 그런 일을 하고 싶습니다.
예.
진짜 과외 활동으로 <laughs> 무보수로.
예.
<laughs>
뭐 단체나 뭐 이런 조직을 만드실 생각은 없으시고요.
그런 거는 아무래도 그러니까 산업협회 속에서 어차피 거기 봉사단체니까 가서 거기서 이제 바깥쪽으로 산업을 끌고 나가는 그런 일들을 좀 하고 싶습니다.
예. 네. 네, 알겠습니다. 그럼 이제 의료기 산업협회 회장님으로 제가 적극 추천을 좀 <laughs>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자, 오늘 이렇게 예.
어, 회장이 하는 일이 아니고 거기서 아마 그 저기 그 산업 수출위원장이 돼야 될 것 같습니다.
<laughs> 산업주.
<laughs> 지금은 조직이 없습니다만. <laughs> 예.
네, 알겠습니다. 자, 오늘 뭐 바쁘신 시간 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.
예. 아이, 감사합니다.
네, 고맙습니다.
예.
예.